전공의 파업이 지난 며칠 동안 몇 가지 난항을 겪으면서 이제는 파업 철회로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내용에 깊은 관심이 없거나 주의 깊게 보지 않은 분들도 의협 최대집 회장의 갑작스러운 정부와의 합의, 그리고 전공의협의회의 반발, 대전협 비대위의 총사퇴, 그리고 새로운 비대위 구성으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쏟아진 잡음은 다들 들으셨을 것 같아요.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제가 영상에서 또 라이브 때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외부인이 너무 가타부타 해라 마라 하는 것도 맞지 않는 이야기고요. 그러나 좀 너무 한쪽으로 이야기가 몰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서 지금은 의미가 많이 사라진 것 같은 9월 4일 최대집 의협회장과 여당 또 정부와의 합의안의 뒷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해요. 문제의 9월 3일 합의 하루 전입니다. 범투위의 3차 회의가 있었어요. 범투위는 의협, 대전협, 전임의협회 등이 함께 구성한 특위고 회의에는 오프라인 18인, 온라인 12인이 참석했습니다. 최대집 의협회장, 박지현 대전협 회장 외 의협과 대전협 인사들이 두루 참석했었어요. 회의 시작 전에 대전협 측은 젊은 의사 비대위 요구안이라는 것을 회의에 제출합니다. 여기에는 다음날 이루어질 합의의 바탕이 되는 합의안의 초안이 들어있었어요. 이 합의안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주요 쟁점이었던 것이 이번 사태의 원인이 됐던 법안들, 의대 정원 확대, 공공의대 설립, 원격 의료, 한방 첩약 급여화, 이 법안들에 대한 철회를 요구할 것인지 아니면 원점에서 재검토를 요구할 것인지에 대한 결정입니다. 이 안건은 모두 민주당이 만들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름이 하도 바뀌어서 이제는 이름이 뭔지 잘 알 수도 없는 야당도 예전부터 단골로 이런 법안을 들고 나왔었으니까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요구안에 수록된 합의안은 둘 다 철회라는 말이 빠지고 재검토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대전협이 제출한 합의안 초안도 철회라는 강경한 요구가 아니라 재검토라는 약간 물러선 표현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이 3차 회의에서 협상안의 수정 가능 여부를 두고 논쟁이 벌어집니다. 대전협의 사람들은 이 초안을 가지고 협상을 하면서 만들어지는 수정본도 계속 공유되어야 한다. 그러나 최대집 회장을 비롯한 몇 참석자는 협상 도중에 수정본을 공유하기는 어렵다. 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 범투위 위원장 최대집 회장에게 전권이 위임되되 협의 시에는 전공의 측 대표가 참여하자는 언급을 하면서 회의를 마칩니다. 이게 9월 3일 저녁이에요. 그런데 그날 밤 9시경 민주당이 의협 측에 연락을 해서 만나자고 해요. 밤 10시 반쯤에 국회에서 의협 측 대표와 민주당 측이 만납니다. 만나기 전에 의협 측 대표는 대전협에 협상안을 다시 보내달라고 요구하고, 여기서 제가 보기에는 조금 이상하게도 대전협 측은 낮에 논의했던 합의안, 법안의 재검토를 요구한 안이 아니라 법안의 철회를 요구한 과거안을 보내요. 이 안과 낮의 합의안을 모두 가지고 논의가 새벽까지 이어집니다. 왔다 갔다 하는 내용을 다 설명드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새벽 4시경에 합의안이 대충 세팅이 되고 의협은 이걸 대전협에 보내고 연락을 시도하는데 늦은 밤이라 그런지 대전협과 연락이 안 돼요. 아침 6시 40분경에 대전협 임원과 연락이 닿고 의협은 이른 아침이지만 논의를 빨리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7시 30분부터 복지부가 의협과 합의를 했다고 뉴스가 나오기 시작해요. 이 시점에는 합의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복지부 측의 누군가가 언론에 합의를 했다고 흘렸다고 추정이 되어 의협에서는 강력하게 항의를 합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민주당 그리고 복지부 양측은 모두 이미 자리를 준비하고 앉아서 의협에 빨리 사인을 하러 들어와라 하고 요구하는 상황이었어요. 의협은 전공의협의회와 아직 의견 교류가 안 된 상황이므로 일정을 미루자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당과 복지부는 못 미루니까 빨리 들어와라 하고 재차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최대집 회장은 이미 합의했다고 보도가 나간 상황에서 더 미루면 의대생들이 국시를 못 치고 고발당한 전공의들도 구제가 안 되고 여론이 추가로 악화될 수 있다는 판단하에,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그쪽에서 이렇게 설명을 한 겁니다. 전공의협의회와 이야기를 끝마치지 않은 채로 합의안에 사인을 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10시에 민주당과 합의를 하고 11시에는 보건복지부와 합의를 하기로 했는데 이 시점에는 이미 전공의들에게 상황이 알려져서 반발이 거세게 일어나요. 그래서 보건복지부와의 합의문 서명은 1시로 다시 미뤄집니다. 그러나 1시에는 이미 서명식장을 전공의들이 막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러자 보복부와 의협은 장소를 옮겨서 다른 곳에서 오후 2시 30분에 합의문 서명식을 합니다. 예상된 일이지만 이 합의가 알려지자 전공의들뿐 아니라 전국의 수많은 의사들이 반발을 해요. 대부분의 의사들이라고 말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최대집 회장은 범투위 회의에서 반복적으로 9월 7일을 마지노선으로 못 박습니다. 국시 신청 마감이 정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전에 마무리를 지으면 의대 본과 4학년 학생들이 정상적으로 시험을 칠 수 있다. 그리고 이 선을 넘기면 더 큰 규모의 총파업을 진행해야 한다. 그러나 여기에서 사태를 끝내겠다는 생각에 대전협과의 최종적인 협의 없이 그대로 정부와의 합의를 진행하면서 스스로 비난을 자초합니다. 민주당과의 아침 합의까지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 사실이 알려지고 나서 전공의들이 반발을 하고 심지어 서명식장까지 막아서는 상황에서 장소를 바꿔가면서 보건복지부와 합의를 하고 마는 것은 누가 봐도 비판을 피할 수가 없는 행동입니다. 어디까지나 이번 상황의 주체는 전공의들이었고 전권을 위임받았다고는 하나 3차 회의에서 협상안이 나오면 최, 박 두 회장이 다시 이야기를 하자고 말이 나온 상황에서 반대하는 전공의를 뚫고 합의서에 서명을 하는 것은 명분이 없죠. 이미 보도가 나갔기 때문에 합의를 해야 한다. 이 말은 그야말로 민주당과 정부의 정치 공작에 말려든 게 됩니다. 저도 이해가 안 가고 당사자인 의사들도 별로 이 행동에 대해서 이해가 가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런데 그럼 과연 모두 다 최대집 혼자만의 잘못인가?
글쎄요. 이야기를 더 하기 전에 미리 밝힙니다만 저는 최대집 회장과는 아무런 친분 관계가 없고 만나거나 이야기를 해본 적도 없습니다. 편을 들거나 감쌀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회의록을 보면 나중에 정부와의 협상안을 가지고 두 회장이 단일안을 논의하자는 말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이에 대해 따로 의결을 하지는 않았어요. 엄밀히 말하면 이 회의의 결론은 대전협 비대위에서 가지고 온 두 가지 협상안, 대정부, 대여당 이 협상안을 대한의사협회의 단일 협상안으로 채택하는 것을 의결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만장일치로요. 의협 입장에서는 이 안이 이미 협상안으로 의결된 상태고 더하거나 반드시 포함시켜야 하는 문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도 했고 정부와의 협상에 들어가면 현장에서 어느 정도 재량권이 필요하다고 이미 설명을 한 상태였어요. 이 이미지 출처는 어딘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대전협 비대위 측에서 만든 것이 아닌가 싶어요. 두 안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비대위가 내놓은 안과 실제 협상안을 비교하면서 마치 의협이 법안 철회라는 표현을 자의로 없앤 것 같이 묘사하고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3차 범투위 회의가 시작되기 전에 비대위가 제시한 협상안은 둘 다 철회라는 표현이 이미 빠져 있었습니다. 대전협 측 위원이 이 안은 가능 여부를 미리 확인하고 가져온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 회의록에 담겨 있습니다. 2차, 3차 회의록에 보면 정부와 여당에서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고 이야기했다는 걸 설명하는 부분이 많은데 이런 내용이 이미 대전협 비대위가 작성하고 범투위가 의결한 합의안에 반영되어 있었다고 볼 수 있고 실제로 내용도 그런 부분, 예를 들면 철회라는 표현은 법안을 발의한 의원 개개인에게 철회를 하라고 요구할 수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제가 보기엔 이건 민주당 말장난인데 그런 논리라면 원점 재검토도 불가능하죠. 어쨌든 그런 논의 과정 끝에 내용이 수정되어 나온 상태였다는 거죠, 이미. 그런데 그걸 합의 후에 와서 우리는 철회로 줬는데 니들은 왜 재검토로 바꿨느냐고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그냥 언론 플레이죠. 그리고 또한 대전협 비대위가 과연 전공의들 요구처럼 파업 유지를 할 의지가 있었는지도 의문입니다. 지금은 이미 회장을 비롯해서 지도부가 총사퇴하고 새 비대위가 출범했습니다만 사퇴 전에 마치 모든 잘못은 최대집 회장에게 있는 것처럼 말하고 빠져나갔어요. 그런데 제가 복수의 소스에게서 제보받은 바에 의하면 비대위 회의에서 파업 반대 주장을 하는 사람들에게 발언권을 주고 파업 유지를 요구하는 사람들은 발언권을 주지 않아서 항의가 일어나기도 했고, 의대생 대표를 회의장에 불러서 발언권을 주고 그 의대생 대표가 파업을 하지 말아달라고 울면서 호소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대위원 중 하나가 그게 네 뜻이냐 의대생 전체의 뜻이냐고 세 번이나 물었는데 대답을 못했고 가서 의견을 모아오겠다고 하더니 결론은 단체 휴학, 국시 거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의대생이 참여할 이유가 없는 회의장에 불려와서 발언권을 얻어서 눈물로 호소하던 이 학생은 사실 의대생들의 의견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학생을 불러서 발언권을 준 것은 지도부였고요. 또한 전공의들이 압도적인 표 차이로 파업을 계속 원하는데도 대전협 비대위원장이자 대전협 회장 박지현은 의협의 합의를 받아들여야 된다고 주장하면서 낮은 단계의 파업이라는 좀 괴상한 개념을 주장해요. 파업을 하지만 실제로 파업을 하지는 않는다. 파업을 멈추지만 파업을 멈추지 않는다. 그리고 파업을 유지하기로 의결하면 나에 대한 불신임이다 라면서 자기 신임 투표를 이 파업 투표와 묶어버립니다. 하지만 그 후에 의대생들이 선배들 당신들이 뭐라든 우리는 투쟁을 이어나가겠다고 결의를 하고 전국 전공의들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박 회장을 비롯한 지도부는 전부 물러나 버립니다. 왜 런하냐는 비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투쟁의 결의가 많이 빠져버린 상태라 결국 어젯밤 오늘 새벽 전공의들은 파업 중단을 의결한 것 같아요. 제 의견을 물으신다면 의사들이 말렸어요. 정치 노름에 홀라당 말렸습니다. 합의를 하기도 전에 거짓말로 여론전을 폈고 합의안에 서명을 하자마자 당장 정부와 여당은 의정협의체에 환자와 건보 가입자를 끼워 넣겠다고 선언했어요. 생각해보세요. 환자 개개인이 끼는 게 아니죠. 결국 환자 단체가 끼는 거죠. 그리고 건보 가입자가 누구죠? 온 국민이에요. 온 국민이 협의체에 참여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결국 시민단체가 낀다는 얘기입니다. 의사, 정부, 여당, 그리고 야당 약간, 그리고 온갖 시민단체들. 과연 그놈의 의정협의체가 어떤 결론을 낼지 상상이 가십니까? 저는 상상이 가는데요. 이 부분은 이미 범투위에서도 우려하던 내용이에요. 의정협의체에 시민단체가 끼는 상황이 벌어지면 어쩌느냐. 그런 시도가 있으면 당연히 거부하겠다. 그러나 서명할 때까지만 해도 시민단체가 낀다는 내용은 없었습니다. 아니, 있었죠. 저놈들 머릿속에는 있었죠. 우리가 모르고 있었을 뿐이죠. 첩약급여화는 못 건드린다. 예정대로 추진한다 하고 이미 발표됐고 이제 코로나 안정화가 되면 이 법들은 그대로 원점에서 재논의가 시작될 겁니다. 이 안정화 후 재논의라는 말의 정의는 일각에서는 그냥 신규 감염자 수가 두 자리로 떨어지기만 하면 바로 이 법을 다시 끄집어낸다는 뜻이라고 하는군요. 법안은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공공의대, 정원 확대, 그리고 아마도 그 결정은 각종 시민단체가 참여하는 의정협의체에서 하겠죠. 시민단체라는 것이 의사들을 어떻게 생각할지는 설명드릴 필요도 없겠죠. 그러나 이미 합의서에 사인을 해버렸고 다시 파업을 시작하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의협이나 대전협이나 그 누군가가 악의적으로 무슨 일을 벌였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쨌든 저쪽이 파놓은 함정에 말려든 꼴이 돼버렸네요. 지금도 상당수 의사들은 파업 철회가 아니다, 낮은 단계의 파업이다, 1단계 파업이다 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만 솔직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상대방에게 데미지가 없는 파업이라는 것이. 어쨌든 물러설 수 있는 주제도 아닌 것 같고 계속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지켜봅시다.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겠습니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